네, 뭐 핵 없는 FPS 없고 핵 없는 서버 없습니다만, 최근에 아시아 서버, 이제 저희가 보통 한 한중일 서버에 핵이 상위 tier에 정말 너무 많습니다.
아, 진짜 너무한다 개새.
그래서 저는 이제 동남아 서버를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옛날에는 동남아 서버가 이제 ping이 한 60 정도 나오는 그런 서버였죠. 근데 이제 한중일 서버, 한국 서버가 생기면서 이제 한중일 서버에서만 매칭이 잡히고 동남아 서버는 따로 서버를 바꿔야 갈 수 있는데요. 그럼 시즈에서 서버를 어떻게 바꾸느냐? 그중 하나가 이제 메모장에서 서버를 바꾸는 건데 좀 상당히 귀찮은 편입니다. 저는 이제 GearUP Booster를 사용을 하는데요. 제가 평소에 ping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 쓰는 게임용 VPN이에요. 그래서 이 GearUP Booster를 쓰게 되면은 서버를 바꾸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여기 시즈에서 시즈 선택을 해서 게임 여러 가지 있는데 저는 시즈를 자주 사용을 하죠. 배그 같은 거나 뭐 헌트 쇼다운 이런 게임에서도 서버 바꿀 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아시아에서 한국 서버 있고 뭐 그러죠. 여기서 이제 아시아 South East, 동남아죠. 말 그대로 동남아 서버를 선택을 해주면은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시즈를 켜면 자동으로 동남아 서버가 연결이 돼요. 그럼 이제 아무래도 그냥 메모장으로 바꿔서 동남아 서버를 가는 것보다 ping이 조금 더 비교적 안정적이겠죠. 제가 동남아 서버에서 랭크를 최근에 많이 하고 있는데 동남아 서버에서 랭크를 하면 확실히 핵이 적어요. 근데 이제 동남아 서버에서 게임을 하면은 단점이 뭐냐면 상위 tier는 매칭이 좀 잘 안 잡혀요. 제가 지금 이제 다이아 상위에서 지금 게임을 하고 항상 이제 전 시즌 다이아 챔피언들하고 게임을 하고 있는데 동남아 서버에는 챔피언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매칭이 훨씬 안 잡혀요. 아시아보다. 아무래도 유저도 적겠죠. 이제 그 아래 분들은 아마 동남아 서버에서 매칭이 잘 잡히고 핵도 훨씬 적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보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 1년 한 번에 결제하면 30% 할인도 들어가고 이게 또 첫 결제하시면은 이게 추가 할인이 들어가서 거의 60% 할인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GearUP Booster를 이제 앞으로 마음에 드셔서 꾸준히 써보고 싶으시다 그러면은 저는 한 번에 1년 결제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제 무료 체험도 한 3일인가 처음엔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써보시고 저는 결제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은 동남아 서버에서 랭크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Reload!
드론 왜 떨어졌냐?
Argus deployed. Camp. Argus cam placed.
오케이. 자, 1층 발소리 뭐지? 아니.
Cam deployed. Argus.
캐슬 드론.
Swapping mags!
복도 하나. 리전이.
Reloading! Cover me!
아우 cam 어우 많아가지고 보기 힘들어. 화낸 거 아닙니다.
Down to one friendly.
응? VIP 하나요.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설치해보실?
15 seconds left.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Nice.
Op 4 eliminated.
10원 발사도.
상대 한 명 왜 안 들어오냐?
나 근데 슈퍼트랩 하기 개 쉬운데.
자, 여러분 여기 있는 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제가?
오!
Friendlies victorious.
자, 폰 켜는 소리가 들렸죠?
Hostiles eliminated.
근데 3층에서 안전하게 폰을 할 수 있는 곳은 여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안 거예요. 처음에 잡았으면 멋있었을 텐데.
Wow. 창을 다시 쳤어. 차고 위에. 이 블리츠 씨는 어디로 들어가려고 하시나?
아, 그 한번 물계단 날먹 해봤는데 안 와서 반대로 가려고.
차고 예거가 있어요. 저 혹시 마이크 끊기나요?
차고? 아니요, 그냥 같지 않은데?
나한테만 그렇게 들리네. 동남아 스타일.
오케이, 뭐 동남아 스타일.
자, 블리츠 준비. 일단 여기를 다 그리고
여기 열려있는데요?
없는데? 그냥 들어가.
느려졌어.
기둥에 펠리르. 기둥에 펠리르. 기둥 펠리르 low.
죽었어요? 아니죠?
아니, 살아있어. 그냥.
얘가 핀내려 같이.
파이트 짤.
Op 4 last stop standing.
얘들 뭐지 진짜로?
어, nice bro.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그 와중에 얘가 뒤돌아 있는 거 저 뭐냐 진짜로? 근데 요즘 아시아 서버 핵 많아서 여기가 훨씬 나아요. 동아시아 서버는 핵이 너무 많아.
서마짤.
여기 그라봉 외부에 대인지뢰 하나.
톰 레펠 노마드.
두 명. 한 노래방 레펠 끝. 하나 둘 끝.
설 먹으러 와야 될 텐데.
확실해.
얘네 설 없거든.
구라이.
죽어버렸네. <laughs> 예? 캠자리 하나. 북캠자리? 반대 둘 같아. 반대 둘.
아, 이게 늦게 터져가지고 원래 안 죽일라 그랬거든요. 늦게 터져서 안 죽이면 내가 죽어.
아우. 북. 북문. 둘 다 반대거든요. 기와 하나에 북 하나였는데. 옐로핑? 설자리 설중. 북문 전진.
어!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라스트 북발작 불박 북북문 북문. 그냥 전진해서 문 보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오케이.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지금 선생님이 슬래지군요. 어디로 가실래요?
1층이요.
아, 오케이. 그럼 내가 어그로 끌게. 거의 무조건 있을 거거든?
짤짤짤.
오, nice!
출격! 노스케키.
오른쪽 봐, 오른쪽. 아, 뭐 병신 새끼. 아, 죄송합니다.
오, 그래.
Op 4 last operator
이리
아미래, 아미래.
standing.
와, 이리 와. 이리 와, 좀 맞자, 너는.
<laughs>
Op 4 eliminated.
Iron sight는 조준 속도가 빨라집니다.
교통사고, 교통사고.
불비가 뭘 하고 있는 걸까?
난 갈 거야, 잘 있으려무나. 직섭짤.
1 Op 4 remaining.
라스트 1층.
Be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필 스치면 죽어. 충수 맞아도 죽어. 피아노로 마일 수 있어. 나이스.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세일 폭이 커서 시즈가. 반대편 그림.
조피아. 조피아 죽었고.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아니 이 뭐지 얘네들? 뭐 droning도 안 하고 그냥 들어오네? 여기에 없다는 걸 어떻게 확신을 하고 들어오는 거야? 아, 얘네들 확신을 하지 않지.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뭐지, 물계단인가?
그렇습니다.
문 앞에 있어, 문 앞에 있어, 조심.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 이문이었구나.
아니야, 왼쪽 문. 큰 문이면 내가 조심까지라고만 안 하지.